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박춘호 TV 3월 2일 방송하겠습니다. 예, 주식시장이 매우 어려운 구간을 지나고 있죠. 매우 어려운 시기라고 이렇게들 다들 뭐 표현을 하고 그렇게들 인식하고 있는데, 이 우리 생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발생 초기에는 뭐 여러 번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인 줄 알았는데 지나가면서 예상보다 훨씬 더 지금 심각해지고 있으니까 우리의 생애 동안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이 벌어지고 있다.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하니까 더 상황이 불안스러워지는 뭐 그런 말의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은 언제나 다른 방식으로 찾아오지 이런 그 고난의 시기는 수없이 많았습니다. 다만 형태가 좀 달랐고 그 회복의 기간이 좀 달랐다. 요 차이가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기본적인 인식을 다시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한 뭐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인식의 규정, 인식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이게 이제 사실 뭐 투자 철학이라도 할 수 있고 인생 철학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정리하면은 주식에 있어서 이 기본 투자자의 기본 철학, 요 세 가지: 영원히 보유하라. 두 번째, 언제나 매수자가 되라. 세 번째, 시장은 무시하라. 이 세 가지 기본 틀을 가지고 항상 리마인드를 시키면서 시장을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저가 매수의 기회를 어떻게 잘 활용하는가, 그 요령을 오늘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가 매수가 이게 주식 투자자의 가장 진입 포인트지요. 좋은 주식을 싼 값에 살 수 있는, 터무니없이 비싼 값에 사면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아무리 좋은 사업체라도 내 투자 수익은 별로 볼 일이 없지요. 비싼 프리미엄을 주고 사면. 그런데 가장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어야 그게 이제 더 좋은 투자 수익률로 좋은 사업체를 좋은 가격에 사면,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번 주의 핵심입니다. 자, 이번 주 다시 상황을 정리하자면 아마 최근의 상황 중에서 가장 최악의 상황이 될지도 모른다. 월가에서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가장 어려운 기간이 될지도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은 매수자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매수, 가장 바겐세일이 좋은 기간일지도 모른다. 요 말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도자 입장에서 있느냐 매수자 입장에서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180도로 상황이 다르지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매도자입니까? 매수자입니까? 투자자는 언제나 매수자다. 아까 보여드렸죠. 투자자는 언제나 매수자다. 아니, 내가 주식을 사가지고 있고 더 이상 이제 매수할 돈도 없고 가지고 있는 게 전부인데 무슨 매수자냐. 이제 팔아먹을 생각만 해야 되지. 그래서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투자자가 매수자가 되지 못하고 매도자 입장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이것이 기본 투자의 철학이 정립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주식을 몇 주 가지고 있습니까? 버핏만큼 가지고 있나요? 버핏. 버핏은 지금 우리 돈으로 1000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000조. 1000조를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12% 떨어지는 바람에 120조가 손실났죠. 그럼 그 사람이 120조 날아갔다고 생각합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 120조를 가지고 정말로 좋은 기회가 또다시 매수를 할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매수자 입장이냐 매도자 입장에 따라서 시장에 대한 접근 방식이 완전 180도 다르고 시장을 대항하는 태도가 심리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지금 우리가 최악의 상황이니까 얼마나 더 떨어질까 불안불안 그러한 조바심으로 보지 마시고 더 떨어지면 얼마나 좋은 값에 어떻게 사면 될까 요 궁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를 보면은 차트 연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차트를 가지고 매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트레이더인데, 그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아니라 차트를 가지고 일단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는 그 방식대로 한번 보기로 하죠. 그래서 차트로는 지금 보통 기존에 JP모간이라든가 다른 대형 증권사에서 예상하던 거품이 빠져야 된다라고 하는 수준까지 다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또 더 떨어지면 추가로 더 떨어질 수 있다 그러지 이제 다 떨어졌다 얘기를 안 합니다. 왜냐? 그냥 그건 주먹구구식으로 옛날 차트에 줄을 쭉쭉 그어가지고 그냥 그 과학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반 맞고 반 틀리기 때문에 기존에 예상했던 수치대로 10% 조정해야 마땅하다 했는데 그 10% 이상 조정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추가로 아마 10% 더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단기 전망은. 그래서 워렌 버핏이 무시하라고 말하는 거죠. 아무 쓸모가 없는 거니까. 어쨌든 그래서 기존의 전망대로 하자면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드디어 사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섣불리 사다가는 낭패당하죠. 또 추가 10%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확률상 반반이니까 50%. 그래서 추가로 그럼 얼마나 더 떨어질래? 이제 나머지 추가 하락은 어디까지 나오느냐? 여기서 2019년, 2018년 최저점을 가지고 이제 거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술적 분석자들은요. 차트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전고점을 이탈해버리면 이 다음에는 전저점입니다. 다음. 그럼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맞는 얘기냐? 완전 엉터리 얘기지요.
과거 가끔 그럴 경우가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하기 때문에 뭐 VIX가 얼마 올라 VIX 하는 것도 전부 다 과거 데이터예요. VIX가 이게 예상치입니까? 그래서 VIX가 아무리 올랐다 해도 어제까지의 그 변동폭을 가지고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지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얘기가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반등이 나올 때는 VIX가 최고점에서 반등이 나오지. 근데 VIX는 최고점이라면 추가로 엄청나게 더 떨어질 것이라고 분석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엉터리 분석이죠. 과거 숫자를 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 떨어졌으니까, 기존에 예상하던 대로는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 바닥에 거의 다가왔구나 이렇게 여기고 대응을 하면 된다. 이제 바닥 근처에 있구나. 바닥이 아니고 더 뭐 지하실로 떨어지면 뭐 떨어질 수 얼마든지 있습니다. 50%. 그러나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이제 슬슬 사도 뭐 바닥 근처겠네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그게 바로 왜 나는 매수자니까 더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매수자니까 더 떨어지면 더 좋죠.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매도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언젠가 팔아먹어야 되는데 맨날 그 생각만 하는 사람은 또 떨어지면 맨날 기분 나쁘고 그것만 생각하는 거죠. 추가 매수에 대한 생각은 전혀 생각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 매수자, 언제나 매수자 입장에 선 사람, 뭐 가장 쉽게는 매월 월급을 받아서 주식 저축을 하는 사람들이죠. 매달 월급으로 주식 저축을 차곡차곡 해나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는 정말로 정말로 좋은 싼 값의 매수기가 또다시 온 거지요. 그런 입장이 아니라도 별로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만큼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또 그보다는 조금 덜 좋은 상황이다 이거죠. 매수자 입장에서. 그래서 언제나 장기 차트를 가지고 보더라도 지금까지 계속 끝없이 조정 후에는 반등을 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그래도 이 빨간 점 쳐놓은 이 저점에서 사는 것이 투자 수익률이 월등 좋죠. 장기 보유자의 경우에도 고점보다는 저점에서 사는 것이 이게 장기 투자 수익률이 2배가 차이 나잖아요. 뭐 반값에 떨어졌을 때 샀다고 치면은 같은 시기 비슷한 시기에 샀더라도, 그러니까 저가에 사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 근데 이 저가의 이 중요한 시기에 다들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기회를 놓쳐버린단 말입니다. 어떻게 그럼 사면 되느냐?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분할 매수. 이번 주가 최악의 상황이 될지도 모른다라고 두려워하지요. 그러면은 이번 주 중에, 그러니까 이번 주가 최악의 상황이 될지 모르니까 주중으로 매일 매일 분할 매수하면 되지요.
그래서 만약에 월급을 받아가지고 이달 월급치를 가지고 산다면은 정말 좋은 매수기회 일주일 동안 나누어서 5일간 5분의 1씩 나누어서 매일 한 번씩 샀어요. 금액을 5등분을 하면은 주가가 더 떨어지면은 주식수가 그만큼 더 많이 살 수 있죠. 일단 100만원을 가지고 나눈다면 20만원어치씩 매일 사면은 주가가 떨어질수록 만원짜리라면은 이 21주를 살 수 있고 22주를 살 수 있고 올라가 버리면은 뭐 19주 살 수 있고 이렇게 금액을 5등분해서 나누어서 매일 한 번씩 주간 내내 사시면 됩니다. 이달 월급을 가지고 매수를 하는 주식 저축자라면. 그런데 만약에 전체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내가 여유자금을 항상 내 전체 투자금의 20% 정도는 내가 보유하고 있다고 한 경우에는 그걸 한꺼번에 이번 주에 다 사면 안 됩니다. 그런 투자자의 경우에는 절반만 가지고 이번 주를 절반의 금액에 대해서 이번 주에 5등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분할 매수하면 됩니다. 그게 분할 매수의 요령입니다. 종목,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언급한 종목, 그런 종목들, 뭐 제일 우선으로는 삼성전자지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은행주, 보험주를 비롯해서 제가 수시로 언급한 그런 종목들, 그냥 분산 투자하시면 돼요. 그냥 한 종목에 한다면은 뭐 삼성전자를 한 종목을 다 사도 되지만 그걸 또 분산시키고 싶다면은 그것을 여러 종목을 나누어서 사면 되지요. 다만 타이밍은 5일간 하루하루 하루하루 이렇게 매일매일 5등분해서 내 여유 현금의 절반만 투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현재 이 최고 어려운 시기라고 말하지만 가장 좋은 기회의 시기를 놓치지 않고 주식을 매수하는 요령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반등을 예상하고 대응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반등을 예상해야 된다면 절대로 사면 안 됩니다. 반등을 해야만이 내가 투자를 매수를 하겠다라고 그렇게 마음먹고 있다면은 그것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왜? 반등은 절대로 예상할 수 없는 거니까. 반등을 하든 안 하든 지금은 그렇게 매수해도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거죠. 제레미 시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장기 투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왜? 배당을 받으니까 내가 배당을 보고 샀지 주식 반등을 보고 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장기 투자의 미래 얘기 나오죠. 제레미 시겔 장기 투자의 미래가 뭡니까? 성공, 번영, 위너. 그게 약속돼 있다는 거죠. 장기 투자는. 그 약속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의심할 필요가 없다. 의심하지 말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버핏은 그럼 이 사람은 연구 이전에 어떻게 그런 결론을 냈느냐. 이 사람은 이미 깨달았어요. 빅뱅을. 우주가 빅뱅 이후에 끝없이 성장하고 번영한다는 것을 이미 깨달은 현자입니다. 현자. 그래서 왜 영원히 보유하라 그러느냐? 영원히 번창하기 때문에. 인류는 영원히 번창하기 때문에 영원히 보유하라는 거예요. 언제나 매수자가 되라. 나는 언제나 매수자라 그럽니다. 버핏은. 가끔 조금씩 팔 때도 있지만 다른 걸 매수하기 위해서 조금 파는 건데 그런 경우에도 역시 파는 금액보다 매수하는 금액이 훨씬 더 많다. 왜? 배당을 받기 때문에 배당받은 돈으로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매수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끝없이 번영하고 번창하고 커지는 기업인데 매수자가 될수록 유리한 거죠. 팔면은 그걸로 번영이 끝나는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팔아버리면. 그러니까 언제나 매수자. 그러니까 위너의 입장은 언제나 매수자가 위너 입장이다. 그리고 세 번째, 시장은 무시해야 된다. 왜? 시장은 그 기업의 요인이 아니기 때문에, 심리적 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을 무시하지 않으면은 loser가 되는 거지요. 시장대로 따라가면 loser가 되는 거지요.